Hej hej 여러분, 아스트리드입니다.
Hej hej 여러분, 수로입니다.
네, 마지막 수업이죠?
아, 네.
30번째 수업인 이번 수업의 주제는요?
네, 음식과 음료 주문하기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쓰는 단어와 표현들을 배워볼게요.
네.
오늘의 단어와 표현입니다. 들어갈게요. En kaka, kakor, kakorna.
쿠키, 케이크.
En tårta, tårtor, tårtorna.
케이크.
En bakelse, bakelser, bakelserna.
Bakelse, 1인분 크기의 작은 케이크.
En paj, pajer, pajerna.
파이.
En bulle, bullar, bullarna.
Bun.
Ett kex, kex, kexen.
크래커.
En croissant, croissanter, croissanterna.
크루아상.
En chokladboll, chokladbollar, chokladbollarna.
초코볼.
En smörgås, smörgåsar, smörgåsarna.
샌드위치.
Ett te, teer, teerna.
차.
Ett kaffe.
커피.
En juice, juicer, juicerna.
주스.
En läsk, läsker, läskerna.
탄산음료.
En meny, menyer, menyerna.
메뉴.
En maträtt, maträtter, maträtterna.
요리.
En mat.
음식.
En kopp, koppar, kopparna.
머그컵.
Ett glas, glas, glasen.
유리잔.
En servett, servetter, servetterna.
티슈.
Ett bestick, bestick, besticken.
커트러리.
En sked, skedar, skedarna.
숟가락.
En gaffel, gafflar, gafflarna.
포크.
En kniv, knivar, knivarna.
나이프.
En ätpinne, ätpinnar, ätpinnarna.
젓가락.
Beställa.
주문하다.
Önska. Önskas.
원하다.
Vad får det lov att vara?
어떤 걸로 주문하시겠어요?
Vad vill du beställa?
어떤 걸로 주문하시겠어요?
Vad önskas?
어떤 걸로 주문하시겠어요?
Vill du ha något till kaffet?
커피랑 같이 드실 음식도 주문하시겠어요?
Något mer?
더 필요한 건 없으세요?
Var det bra så?
더 필요한 건 없으세요?
Går det bra att beställa?
주문해도 될까요?
Skulle jag kunna få se menyn, tack?
메뉴판 좀 볼 수 있을까요?
Skulle jag kunna få en servett, tack?
혹시 티슈 받을 수 있을까요?
Jag vill beställa en kanelbulle, tack.
시나몬 롤 하나 주세요.
En kopp kaffe, tack.
커피 한 잔 주세요.
Ett glas juice, tack.
주스 한 잔 주세요.
En kopp kaffe med mjölk, tack.
우유가 들어간 커피 한 잔 주세요.
Den här, tack.
이걸로 주세요.
Varsågod.
여기 있습니다.
Smaklig måltid.
맛있게 드세요.
Ja, tack.
네, 주세요.
Nej, tack.
아니요, 괜찮아요.
네, 좋아요. 회화 연습 들어갈게요. 서로가 카페에서 fika를 주문하는 장면. Hej, vad vill du beställa?
Hej, en kaffe med mjölk och en chokladboll, tack.
Önskas något mer?
Nej tack, det blir bra så.
Då blir det 35 kronor. En kaffe med mjölk och en chokladboll. Varsågod. Bra, 잘했어요.
마지막까지 발음하기가 쉽지 않네요. <laughs>
아, 아니에요. 잘했어요. 다음은 저와 여러분만 연습해봐요. Hej, vad vill du beställa? Önskas något mer?
Då blir det 35 kronor. En kaffe med mjölk och en chokladboll. Varsågod. Jättebra! 아주 잘했어요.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문화 코너로 넘어갈게요. 문화 코너. 스로씨 여러분, 우리 안녕 스웨덴어 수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fika란 무엇인지 짧게 소개해드렸었는데요. 기억하시나요?
네, 처음 녹음한 날 인트로 영상 때였죠?
네, 맞아요.
얼마 전에 들은 것처럼 생생합니다.
<laughs> 기억하고 계신다니 다행이에요. 이번 마지막 문화 코너에서는 스웨덴 사람들이 fika 할 때 가장 좋아하고 즐기는 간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 좋습니다.
네, 옛날 스웨덴 사람들은 fika를 할 때 쿠키를 먹었어요. 7가지 종류의 쿠키를 먹었는데요. 이보다 쿠키의 종류가 적으면 인색하다고 생각하였고 이보다 종류가 많으면 과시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대에는 쿠키의 종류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을 뿐더러 쿠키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종류의 간식들을 fika 할 때 먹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인기 있는 간식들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커피와 함께 즐겨보세요. 먼저 dammsugare입니다. 스웨덴에서 사용되었던 청소기에서 이름을 따온 이 간식은 arrak이라고 하는 술의 향이 나는 쿠키 부스러기를 넣고 천처럼 얇은 초록색 마지팬을 덮은 뒤 양 끝에 초콜릿을 묻힌 디저트입니다. 다음은 prinsesstårta입니다. 바닐라 크림과 생크림이 들어간 케이크 위에 얇은 초록색 마지팬을 덮고 그 위에 sugar powder를 뿌린 뒤 마지팬으로 만든 빨간색 또는 분홍색의 장미를 올려 장식한 디저트입니다. 보통 생일이나 세례식, 졸업 파티 등과 같이 특별한 날 fika를 할 때 먹습니다. 이건 kladdkaka예요. Kladdkaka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초콜릿 케이크예요. 휘핑크림이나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함께 먹어요.
오, 겉바속촉이네요.
네, 맞아요.
여기 나오는 건 시나몬 번과 카다몬 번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간식 중에서도 특히 더 인기가 있는데요. 안에는 설탕과 시나몬 또는 카다몬 페이스트가 들어있고 겉에는 쌀악 설탕이 뿌려져 있어요. 많은 사람이 모여 fika를 할 땐 화환 모양의 큰 시나몬 번이나 카다몬 번을 준비해 잘라서 나눠 먹어요. 다음은 semla입니다. Semla는 속을 파낸 빵 안에 아몬드 크림을 채우고 휘핑 크림으로 그 위를 덮은 뒤 삼각형으로 자른 빵을 뚜껑처럼 얹고 sugar powder를 뿌린 스웨덴의 전통적인 디저트입니다. Semla는 보통 부활절 47일 전에 있는 semmeldagen, Semla Day쯤에 먹습니다. 이건 chokladboll, 초코볼이에요. 버터, 오트밀, 설탕, 코코아 파우더를 섞어 둥글게 만들고 쌀악 설탕이나 코코넛 플레이크를 묻혀 만드는 이 디저트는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다음은 smörgås입니다. Smörgås는 스웨덴어로 샌드위치를 뜻해요. Fika 때 먹는 smörgås로는 번 위에 버터, 치즈, 토마토, 오이나 파프리카를 올린 간단한 샌드위치와 räksmörgås라고 하는 새우, 마요네즈, 삶은 달걀을 넣고 딜과 레몬을 위에 뿌린 새우 샌드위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bakelse예요. Bakelse는 다양한 맛과 형태가 있는 한 사람에게 딱 맞는 크기의 작은 케이크예요. 계절에 따라 파는 종류가 달라지기도 하고 스웨덴 국경일이나 구스타브 아돌프 추모일과 같은 특별한 행사에 맞춘 케이크도 있어요. 수로 씨, 여기서 먹어봤거나 먹어보고 싶은 간식이 있나요?
네. 네. 시나몬 번, semla, 초코볼 같은 경우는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먹어보고 싶은 건 dammsugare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어떤 간식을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kladdkaka요.
아,
아, 진짜 맛있어요.
저도 먹어봐야겠네요.
네, 꼭 먹어보세요.
네.
네, 이걸로 제가 준비한 안녕 스웨덴어 수업은 끝이에요. 그동안 수업을 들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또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보너스 영상인 애프터 파티 영상에서 만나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Hej då!
Hej då!